자, 수빈아 안녕. 아까 선생님이 시간이 많지 않아서 어, 풀지 못했던 문제 지금 동영상으로 설명해 줄게. 자, 아까 수빈이가 물어봤던 문제 육십일 번 문제로 가서 다시 코치님이랑 문제 풀어보자. 자, 여기에 어떤 수인지 모르는 x와 y라는 문자가 있어. 음, x를 y로 나누었더니 몫이 십이 되었고 나머지가 팔이라고 했어. 그래서 y 곱하기 십 더하기 팔은 십이라는, 음, 다시 얘기할게. y 곱하기 십 플러스 팔은 x라는 숫자가 된다는 거. 여기까지 수빈이 이해했지? 그런데 이 x라는 숫자를 오로 나눌 경우 몫은 알지 못하고 나머지가 몇이냐, 이거를 구하는 게 이제 문제였어. 자, 그런데 위에 먼저 구한 식을 자세히 살펴보면, 자, 위에 식 x는 y 그리고 곱하기 십을 소인수 분해해서 오 곱하기 이로 나타낼 수가 있어. 자, 마찬가지로 여기 남아있는 나머지 팔도 나머지 팔도 오로 나눌 수 있는 숫자가 맞니 아니니? 음, 오로 나누어서 몫과 나머지를 구할 수 있는 오보다 큰 수이지? 그래서 얘도 오의 배수로 나타내 줄 수 있는 거야. 그래서 결국 y는, 어, x는 y 곱하기 아까 몫이었던 십을 오 곱하기 이로 바꿔주고, 자, 플러스 음, 작은 가로 열어볼게. 그리고 오 곱하기 일 플러스 삼을 하면 팔이 되는 거야. 그래서 결국은 나머지는 뭐가 되냐면 삼이 된다고 할 수 있지. 어때, 수빈아? 이해되니? 이해 안 되면 코치님한테 다시 어, 문자를 보내주거나 연락을 주면 됩니다. 안녕.